이제 파란 모자에서 빨간 모자로 바뀌었네요. 야, 지금 수변권이 지금 딱 한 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오늘 핫딜이더라고 보니까 핫딜에서 또 수변권이 3개를 팔더라고. 이거 요거 3장 바로 삽니다. 아, 핫딜은 올스타예요? 올스타 가자. 핫딜은 올스타지. 맞아 맞아, 올스타. 핫딜 올스타 3번 또 가고. 자, 플래티넘이 나와.
어림도 없다.
플래티넘이 나와.
어림도 없다.
이제 빨강, 초록, 그 다음에 뭐겠습니까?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노랑이.
어림도 없다.
뭐야, 스타 다 나갔어? 내 스타 다 어디 갔어? 아, 이 스타 어디 갔어? 스타. 야, 그러면 수변이라도 대박 터뜨리자. 양현종이냐 이대진이냐? 이대진은 근데 스킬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. 근데 양현종은 그래도 이닝 리턴이 있어요. 기본적으로 얘를 바꾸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. 근데 얘를 써야 돼. 양현종은 지금 현재 불펜에 들어가 있어요. 불펜에 일단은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대진은 스킬이 엉망해서 아예 쓸모가 없거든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대진이 제일 먼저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우선순위예요. 이 선수가 먼저 밥값을 해야지 좀 더 이제 안정감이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대진 4장, 4번, 4번의 기회가 있는데 요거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. 항상 이러죠. <laughs> 아, 진짜 항상 이러지. 각 2예요, 각 2. 아씨, 각평이네. 아, 결자 해졌으면 더 좋았을 텐데. 결 2, 결정구. 아, 결정구. 여기서 그만합시다. 여기서 그만합시다. 아, 아휴, 그래도 노란 거 2개 나왔다. 결정구가 좀 애매하긴 하거든요. 결자 해지면 좀 좋을 것 같은데 결정구가 좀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일단 노란 색깔 2개 나왔기 때문에 무조건 스탑해야지. 예, 어쩔 수 없다 이거. 아, 아쉽네요. 나머지 2개는 양현종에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닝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선발 스킬인데 불펜에 있어가지고 크게 의미가 없단 말이죠. 이 두 장을 여기 있습니다. <laughs> 야, 이씨, 이닝 히터 갔더니 이닝 히터 또 나오네 진짜. 아이, 진짜 이씨. 야! 아! <laughs> 이게 뭐야? 아니, 이닝 히터, 이닝 히터, 이닝 히터는 뭐야? 아, 피파 2. 피파 모바일 2 나오나? 피파 모바일 2 나오나? 아, 피파 모바일 2 나오나 보네, 이제. 피파 2. 피파 모바일 2 나오나 봐요. 그렇습니다. 이닝 히터, 이닝 히터, 이닝 히터. 야, 이렇게 나올 수도 있구나. 자, 저는 오늘 결심했습니다. 이제는 안 돼.
오늘이 그날입니다. 아, 이게 흐름을 끊어 이렇게. 씨. 오늘이 그날입니다. The day. 내가 도저히 참을 수가 없다. 진짜로 참을 수가 없어 진짜. 빨리 쓰고 다른 거 시그니처 바꾸고 말지 그냥. 에이 진짜 씨. 가자! 뭐야, 안 나오네? <laughs> 아무것도 안 나오네? 아이 머쓱하네 이거. 아이 뭐야, 레전드처럼 안 나오는구나. 굉장히 머쓱하구만. 이제 파란 모자에서 빨간 모자로 바뀌었네요. 야, 양현종 come on! 양현종 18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다 양현종 1 집어넣으면은 개똥멍청이 짓이죠? 네, 양현종 시그니처, 네, 양현종 시그니처로 변경에 성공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살짝 아쉽긴 한데, 네, 이대진도 결의, 결정구, 결자해지는 아니고 결정구지만 어쨌든 노란 색깔 두 개를 띄우긴 했어요. 이대진도. 그래서 아마 다음 시그니처 타겟은 김정수가 될 것 같습니다.